여러분, 이게 무엇일 것 같습니까? <laughs> 미얀마 공주 오랜만이시죠? 저, 제가 진짜 진짜 바빠가지고요. 영상 촬영도 못하고 영상 편집도 못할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께 너무 죄송한 마음이지만, 그래서 이렇게라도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달라고 옹달님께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지금 작은 옹달도 많이 방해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지 못하는 일 위의 이유이기도 한데요.
The sun and hua, the sun, hua, hua.
네, 보이다시피요. <laughs> 우리도 찍어요. <laughs> 네, 이렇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건달 커플을 자주 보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은요, 사실은 뭐 사람들이 뭐 이게 뭐냐 <laughs> 할 수도 있는, 이것은 바로 오,
후아, 후아, 아빠,
오,
어, 이렇게도 보내주는 거야?
아빠 애기,
이게 뭐 어디서 보낸 거야? 군대에서?
응, 전후에?
아빠 애기도 와,
오. 와, 대박. 대한민국 해군 UDT seal 전후에서 보냈대요. 보경아, 아빠처럼 너도 UDT 갈 거야?
아빠,
UDT 가면 너 배 많이 타야 돼. 바다에서 맨날 볼 수 있어.
아빠, 빨리 오.
자, 짜잔! 이천이십삼 캘렌더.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예요? <laughs> 삼월인데?
걔네
또 뭐 스케줄을 많이 이렇게 써서 달력이 많이 필요한데 이렇게 어, 보내주는구나. <gasps> 뭐 우리 남편도 이렇게 했었다고? 이런 거 했었어? 어? 했었어?
나는, 나는 안 했지.
아, 오빠 안 했어? 왜?
왜 안 해? <laughs> 똑같이 저긴데.
어, 안 했. 나는 오빠 밥 했을 것 같아. <laughs>
밥도 했지.
와, 보경 헬리콥터. 와우, 아빠 이런 거 탔대. 대박이지? 아빠 UDT 나온 사람이야. 아빠 유- 태권도 육 단에다가.
헬리콥터 멋지다. 헬리콥터 예쁘지?
그치? 완전 예쁘다, 그치? 아빠 이런 거 탔대. 보경이도 탈 거야? 나중에? 자, 삼월 또. 와, 이거 뭐야? And Water Demolition Team. Daddy Soft for Seal. And Water Demolition Team. 멋지다.
원, 개, 개.
와, gun, gun, yeah, it's a gun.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음. 이게 UDT seal이야?
어, 그게 마크야.
그 마크야?
음,
음. 근데 독수리는 뭐야?
와우!
그, 그거
Helicopter
그것도 마크야.
마크라며.
어,
a big helicopter.
이거는?
그것도 마크야.
그래?
Wow, it's a helicopter.
그거. 그래, 헬리콥터가 엄청 크다, 그지? 보경이 좋아하지? 아, 아빠 따라서 UDT 갈 것 같아요.
Mommy, helicopter 완성.
어떡해요. 지금 벌, 벌써부터 엄청 튼튼하거든요, 애기가.
그래야지 연습해야지.
무슨 연습을.
짜잔.
Sheep. 아빠가 이렇게 바닷속에서 먹고 살고 그랬대. 이 년 동안. 지금은 왜 이렇게 샤워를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춥다고 춥다고. 대박이네. 이건 뭐야?
T.
어, 티야? 오, 대박인데?
이십 주년, 이십 주년.
어, 이십 주년이야 지금.
어.
오, 티. 어허, 대박. 우와, 어, 뭔가 오빠가 자주 입는 그 아디다스, 어, 색깔 어, 똑같지 않아?
<laughs> 아디다스야.
<laughs> 와, 내가 멋있어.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여러분, 저도 UDT 나왔습니다. <laughs> 저 진짜 UDT 나왔습니다, 여러분. 짜잔!
짜잔.
오, 목이 어머 멋있지? 어, 이건 내가 입을, 입을, 입을래, 이거. 오, 이거 제 옷이에요, 이제. 어, 나 마음에 들어. 엄청 가볍고 뭔가 좋아. 오빠 안 줘. 오, 우후. 좋은데? 오. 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라도 짧게 짧게 저희가 일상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제가 바빠서 영상 못 올려드리고 있는 점 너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정말 예쁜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필승! <laughs>